세하!
세하
안녕하세요, 세하우스의 세하!
경환입니다.
저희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준비할 게 너무 많죠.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이거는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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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뜨릴 수 없는 게 있는데 바로 뭐죠?
웨딩밴드.
웨딩밴드입니다. 근데 사실 웨딩밴드가 상세 페이지 들어가면 다 잘 나와 있고 그냥 뭐 대충 보고 결정하면 될 거 아닌가 하지만 이것도 또 손에 직접 껴보냐 안 껴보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다르더라고요.
그리고 사실 저희도 상세 페이지를 보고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을 하잖아요. 아, 이 정도가 좀 잘 어울리겠다. 근데 의외의 제품들이 있었다. 네.
굉장히요.
네.
<laughs> 아니 상세 페이지에서는 이거 너무 예쁘다, 이게 마음에 든다, 아니면 아, 나 이런 건 별로, 난 이런 거 내 스타일 아니야 하고 갔는데 막상 껴보니까 이거 괜찮네?
맞아.
<laughs> 나 이거 좋은데? 막 스러운 게 있고 막상 기대를 하고 딱 껴봤는데 생각보단 좀 이런 게 또 있어요.
<laughs>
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두께가 똑같이 두껍다고 하더라도 어느 브랜드에서는 그 두께가 어울리고 또 어느 브랜드에서는 그 두께가 되게 안 어울리는 그런 미묘한 차이들도 있어서 역시나 이번 준비도 쉽지 않았다. 정말 웨딩은 모든 스텝 스텝 하나가 너무 힘들어요.
웨딩밴드는 한번 사게 되면은 거의 몇십 년 동안 끼고 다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편하면 안 되고 또 사이즈도 굉장히 잘 골라야 됩니다. 브랜드별로 갖고 있는 시그니처 이제 웨딩밴드가 있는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 두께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두께가 두꺼우면은 약지에 끼면은 이 새끼랑 중지에 너무 걸려가지고 힘들어요. 패션링처럼 하루 이틀 끼는 거면은 감수하면서 이쁘니까 이렇게 끼게 되는데 이건 거의 매일 껴야 되는 거죠.
그치.
네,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이게 나 혼자 마음에 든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나한테 어울리면서 또 남편한테까지 어울려야 되니까 찾는 게 정말 만만치 않더라고요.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를 가봤고 또 그쪽에서의 시그니처 웨딩밴드를 웬만하면 다 껴봤거든요. 그럼 이제 웨딩밴드 구경하러 가볼까요?
자, 이렇게 반지를 보고 왔는데 저희의 선택은 짜잔!
짜잔!
바로 까르띠에 러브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우리는 까르띠에 골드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.
네.
자, 이렇게 또 반지만 보여드리면 좀 섭섭하죠. 심지어 이 웨딩링을 고를 때에도 꿀팁이 있습니다. 꿀팁 첫 번째!
두둔!
바로 웨딩 마일리지인데요. 각 백화점마다 웨딩 마일리지를 적립을 해주더라고요. 무조건 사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소요기간이 걸리니까 미리 신청을 하시고요. 요거 가입할 때 예식장 계약서가 필요하니까 요것도 꼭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
그리고 덤으로 백화점마다 웨딩 위크나 아니면 또 다른 이벤트가 있는데, 그럴 경우에 만약에 구입을 하게 되면은 최대 2배까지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셔야 할 게 브랜드별로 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어요. 특히 까르띠에 같은 경우에는 안 해줬거든요. 아쉽게도.
그래서 내가 구입하려는 브랜드가 웨딩 마일리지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는 먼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 꿀팁, 두둔, 바로 카드 할인인데요.
두둔! 백화점마다 카드 할인이 되는 곳이 있습니다. 뭐 롯데 같은 경우에는 롯데카드, 뭐 현대 같은 경우에는 현대카드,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할인이 되는 카드를 알고 가입을 해서 가시면은 최대 거의 5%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
꽤 많이 된다. 5%나 돼?
네. 근데 이것도 브랜드별로 좀 달라요. 까르띠에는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희는 다른 거를 이용을 했죠.
그게 바로 두둔 상품권인데요. 상품권으로 구매를 할 경우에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.
백화점마다 상품권을 구매를 해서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요. 뭐냐면 현금인 경우에는 3.9%, 그 다음에 계좌이체인 경우에는 3.7% 이렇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현금을 뽑아서 이제 구입하시는 게 좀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고,
그래서 저희는 까르띠에는 카드 할인이 안 된다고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상품권을 미리 준비해 가서 3.7% 정도 할인을 받고 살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네 번째, 두둔, 바로 가격 인상인데요. 브랜드별로 다 이제 가격 인상을 많이 하더라고요.
많이 많이 자주 해요.
네. 명품은 지금 사는 게 가장 쌀 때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. 네.
명품은 정말 오늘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싸다.
브랜드별로 다르지만 연 최소 한 2회에서 최대 한 4회까지 가격을 인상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최대한 알아가셔가지고 가격 인상을 하기 전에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물론 브랜드가 너무 많고 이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뭐를 난 딱 사겠다라는 걸 결정을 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니면 저희 영상 보면서 이거 괜찮다 하고 가서 보시고 아 그래 난 이걸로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냥 최대한 바로 사시거나 아니면 그래도 인상하기 전에 기사가 뜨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기사 찾아보면서 뜨기 전에 미리 가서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어차피 똑같은 거 사는데 2% 3% 인상된 가격에 사면 조금 억울하잖아요. 자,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브랜드별로 웨딩밴드와 꿀팁들을 알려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려요.
좋아요, 알람, 안녕!
안녕!